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대영성TV입니다. 계속되는 불의 사자 기도 타임을 통해서 많은 기적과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삶에서 평안을 더 많이 느끼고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두 분의 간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늘 불의 사자 기도 타임을 통해서 진행되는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하베림님의 간증을 보면 사람들이 더욱 친절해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참사랑님의 간증을 지난번 아주 짧게 올려드렸는데요. 정성껏 카톡으로 보내주셔서 이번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참사랑님의 딸은 서울국제고등학교 1학년으로 한국사를 빼고 모두 영어 원서로 공부를 해야 하는 가운데 벅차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엄마에게 공부를 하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엄마, 나 진짜 할 말 있어. 오늘 진짜 이상해. 그러니까 좋은 건데 오늘은 내가 태어나서 제일 집중이 잘 된 날이야. 막 불 같은 게 나를 몰고 가는 것 같은데 막 집중이 돼서 책을 다 외우고도 통째로 다 내가 먹어버릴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책이 다 흡수될 정도로 집중이 되고 외우지 않고 그냥 읽는데도 다 외워졌어. 진짜 신기해. 엄마 오늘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 줌으로써 하나님께서 참사랑님과 그분의 자녀를 돌봐주셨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다는 그러한 간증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 외에 다른 분들의 이야기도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두 분의 간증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증을 올려주신 샬롬 하베림님과 참사랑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6시부터 새벽 1시까지 7시간의 불의 사자 기도 타임을 또 한번 갖게 될 것입니다. 모두 참석하셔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6시부터 8시까지는 방언 중보 기도와 개인 기도 impartation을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시부터 11시까지는 불화살 선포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1시부터 1시까지는 영을 여는 기도 impartation을 합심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많은 시간을 기도에 오신 분들의 영역을 모두 합해서 합심해서 기도를 해주므로 영의 기도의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분과 관계없이 영적인 권세를 갖게 함으로써 삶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매우 놀랍고 귀한 시간인 것입니다. 모두 영계를 바꿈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열어가시는 기적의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